제가 오늘은 사유리 씨를 위해서 오늘
네.
어, 뭐야?
출연자들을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.
어, 뭐예요?
진짜요.
권민아예요?
아주 신체 건강하고.
이야, 좋다.
네.
대박인데?
<laughs> 자, 찰스를 찾아주신 손님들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멀리 지구 반대편 브라질에서 온 축구 삼총사입니다.
무천 에프씨 호드리구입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브라질 말 같기는 한데 들리네요. <laughs> 한국말이었나?
<laughs>
Ok.
아미르, 아미르입니다.
네.
Luquian, Luquian, Buchon F C, Luquian me dá.
조혜련, 조혜련, 조혜련입니다. 이러는 것 같아.
세 분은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?
Eu vai fazer um ano e oito meses.
일 년 팔 개월.
음.
Eu, primeira vez que eu vim em dois mil e oito, tive uma fissura no, no osso que eu quebrei, voltei pro Brasil, dois mil e treze voltei, estou até agora.
아니, 알미르 생각해보니까 그 예전에 있을 땐 다른 팀에서 뛰지 않았어요?
dois mil e treze eu vim pro Goiânia, Goiânia H F C, depois o San, o San Hyundai.
울산.
울산 현대.
울산.
그렇죠. 아, 기억나요.
아, 기억나요?
예, 기억나요.
한국이 좋은가 봐요.
음.
오, 좋아. Very good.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어떤, 어떤 게 그렇게 한국이 좋아요?
이태원.
이태원.
이태원!
이태원.
이태원.
어, 좋아. 매니맨 좋아.
좋아. 그런데 세 분 다 그러면 브라질에서도 축구 선수였어요?
음.
그럼 뭐 놀다가 왔겠어요?
아니, 다른 일 할 수도 있잖아.
설마.
Eu, eu era padeiro.
어?
빵집? 아니, 브라질에서는 빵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프로 축구 선수 정도야?
어, 말도 안 돼.
아니, 애들이 다 축구 선수구만.
네, 네. 오!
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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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crofone.
마이크 비싸.
오!
야!
아, 제가 축구볼로 되고 싶어요.
기다려. 괜찮아.
기다려, 괜찮아.
와.
와, 잘한다.
이야, 너무.
오케이?
이 세 친구들은 기술이 있고 실력이 있고 또 이 실력이 있는 친구들을 필요로 하는 한국의 팀이 있었기 때문에 이분들이 우리나라에 온 겁니다.
Não, mas nem parece.
이 세 선수의 리얼 한국 정착기 지금 보시죠. KBS.